이슬비묵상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, 사람들에게 평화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로마 황제의 호적령으로 마리아가 약혼자 요셉을 따라 고향 베들레헴으로 올라갔다가 거기서 아기를 낳습니다. 천사가 양을 치던 목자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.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? 왕궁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유력 인사들의 축하를 받지도 않았습니다. 구유에 태어나시고 비천한 신분인 목자에게 그 탄생의 소식을 알리셨습니다. 그리스도를 섬기는 교회가 관심을 가질 사람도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 사이에 낮고 어두운 곳, 기댈 곳 없는 자들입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목자들은 청중에게 목격자로 바뀌고 구주 그리스도이신 아이의 신분을 증언하는 역할까지 맡게 됩니다. 우리도 복음을 듣고 간직하는 데 그치지 말고 들은 말씀을 경험하고 경험한 일을 증언하는 데까지 나아갑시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가장 기쁘고 좋은 소식을 친구와 이웃에게 속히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